감내하기 어려운 고통 속에서도 용기를 내어주신 우리 피해 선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와 그 용기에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한국 체육이 오늘날 세계 10대 스포츠 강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과 성원, 격려를 해주신 국민 여러분과 정부 및 후원을 해주신 기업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혹독한 훈련을 이겨내며 땀방울을 흘리며 훈련에 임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한국 체육의 발전을 위하여 헌신하고 노력하는 우리 체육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체육회는 그동안 내부 관계자들이 징계, 상벌에 관여함으로써 자행되어 왔던 관행과 병폐에 대하여 자정기능을 다하지 못한 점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앞으로 정부와 긴밀한 협의하에 조직적 은폐나 묵인, 방조 시에 연맹을 즉시 퇴출시키고 지도자들이 선수들의 미래를 좌지우지하며 이를 무기로 부당한 행위를 자행하는 것을 뿌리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계기로 빙상연맹에 대한 광범위하고도 철저한 심층 조사를 실시하여 엄중하게 그 책임을 묻고 관리 감독의 최고 책임자로서 시스템을 완벽하게 구축하고 정상화시키는 데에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철저히 쇄신토록 하겠습니다.
그 실행 방안으로 성폭력 가해자 영구 제명 및 국내외 취업을 완전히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달을 포기하는 일이 있더라도 온정주의의 문화를 철폐하고 전수조사 결과에 따라서 사법처리 대상을 검찰 고발을 의무화하겠습니다. 은폐 등 조직적 차원의 비단체는 회원 자격을 영구히 배제하고 단체 임원까지 책임을 추궁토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나 보도자료 등을 통해서 처벌과 징계 내역에 대한 공시를 의무화하겠습니다. 징계 정보 공유 체계를 구축하고 국내 체육단체 및 국가별 체육회, NOC 등과 협력 체계를 즉시 구축하여 가혹행위 및 성폭력 가해자가 국내외에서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엄정 조치하겠습니다. 성폭력 예방 및 피해자 보호를 위한 구조적 개선 방향을 확충토록 하겠습니다. 국가대표 선수촌 내에 선수관리 시스템을 개선토록 하겠습니다. 여성 부촌장 및 여성 훈련관리관을 채용하고 숙소와 일상생활 관리 체계를 전면 개편토록 하겠습니다. 선수촌 내에 인권상담센터 설치 및 인권관리관, 인권상담사를 상주 배치하고 인권관리관에게 성폭력 피해자 보호를 위한 후견자 임무를 부여토록 하겠습니다. 안전관리관, 인권상담사보다는 경륜이 있는 전문 인력을 배치토록 하겠습니다. 대한체육회 내에 선수위원회의 선수 출신 선배들로 구성된 상시적인 고충상담 창구를 설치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주요 사각지대에는 CCTV를 보강하고 남녀 라커룸을 철저히 관리하고 비상벨을 설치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자의 전횡 방지를 위한 지도자 풀제 및 복수 지도자 운영체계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및 실업팀 운동부 훈련 환경에도 국가대표 선수 관리 기준을 준용토록 하겠습니다. 성폭력 조사 및 교육을 외부 전문기관에 위탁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폭력, 성폭력 관련 사안 처리는 외부 전문기관, 시민사회단체와 한국여성인권진흥원 등의 전격 기관 의뢰토록 하겠습니다. 각종 위원회, 스포츠공정위원회, 선수위원회, 여성위원회 등의 인권 전문가를 필수적으로 참여토록 하겠습니다. 성폭력 상담 전문기관 등과 MOU를 통해서 가칭 전문가 협의회를 구성하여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선수, 지도자, 학부모 대상 교육을 연 2회 이상 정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육성 시스템의 근본적 개선 방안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정부와 협의하에 현재의 성적 지상주의와 엘리트 체육 위주의 육성 방식에서 전면 재검토하고 개선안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합숙 위주의 훈련, 도제식의 훈련 방식에 대한 근원적 쇄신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실행 방안에 대해서는 정부와 시민사회단체와 긴밀한 협의를 통해서 즉시 시행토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